마름모의 성질인데요. 마름모는요, 역시 평행사변형 중에 하나예요. 일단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요. 그럼 어떤 때 마름모냐? 우리 마름모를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마름모. 마름모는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예를 들면 어떤 형태가 되냐면요. 이런 형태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아주 뭐 요런 형태도 마름모가 될 수 있죠. 네 변만 같으면 돼요. 길이가. 이렇게 같으면 됩니다. 자, 이러면 우리가 마름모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얘가 A, B, C, D면 기호로 표시하면 AB의 길이하고요. BC의 길이하고요. CD의 길이하고요. AD의 길이가 같다라고 표시할 수 있어요. 이해됐죠? 2번 마름모의 성질. 자, 마름모의 성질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건 맞아요. 왜냐면 그건 평행사변형의 특징이니까 마름모의 특징이기도 해요. 얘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아가들 나누면 얘랑 얘랑 길이 같고 얘랑 얘랑 길이 같은 건 당연한 거예요. 맞죠? 얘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그 특징은 다 가져요. 평행사변형의 특징은. 자, 근데 마름모는 또 다른 성질이 있어요. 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해요. 이등분하는 건 원래 특징이고요. 수직 이등분한다라는 거예요. 아, 여기가 90도로 만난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자, 이거를 선생님 기호로 표시하면요. 그림을 그려서 이제 기호로 표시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요? 얘하고 얘하고 수직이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자, AC하고요. BD는 수직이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예, 수직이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이해되죠? 자, 원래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 그죠? 맞죠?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다 똑같은 것도 같아요. 이해돼요? 여기까지? 예. 자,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얘가 O라고 하면요. OA하고요. OC는 같아요. 이건 무슨 특징? 평행사변형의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BO하고 OD도 같아요. 평행사변형의 특징이에요.
자, 그 다음 거 갑니다. 자, 증명해 보도록 할게요. 왜 이런 성질이 나타나나. 삼각형 ABO하고요. 삼각형 ADO는 합동이에요. 왜 합동이냐? 일단 첫 번째 AO는 공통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이 BO하고요. OD는 같다 그랬어요. 맞죠? BO하고요. DO의 길이는 같아요. 세 번째 AB하고요. AD는 같아요. 자, 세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무슨 합동이에요? S, S, S 합동이에요. 따라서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요 각이, 그죠? 같죠? 같은데 180도잖아요. 아, 각 BOD가, 그러니까 더 자세히 표현하면 각 AOB랑요, 각 AOD가 180도인데 둘의 각이 똑같기 때문에 각 AOB하고요, 각 AOD는 90도가 돼요. 맞죠? 따라서 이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AC하고요, BD가 수직으로 만나겠구나를 증명할 수 있어요. 이해됐죠? 그래서 성질이라고 하는 건 반드시 증명의 과정이 있어야 돼요. 이 성질이 나오는 이유를 알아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하면요. 세 번째는 선생님 뭐 얘기하겠어요? 평행사변형이 뭐가 되는 조건? 마름모가 되는 조건. 마름모가 되는 조건. 아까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도 했었죠. 전 강의에서. 그래서 마름모가 되는 조건이에요. 자, 평행사변형에서 자, A, B, C, D가 있는데 얘가 마름모가 되려면 자, 어떻게 하면 된다? 이 변하고 이 변하고 원래 얘하고 얘하고 같고 얘네 둘이 같은 거잖아요. 근데 A, B하고 AD도 같아지면 얘네 넷이 같아진다는 뜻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름모가 될 수 있어요. 이게 첫 번째예요. 그래서 1번 AB하고의 이웃하고 있는 AD의 길이가 같으면 돼요. 또는 AD하고 CD가 같으면 돼요. 근데 AB하고 CD가 같다 그러면 아니에요. 그건 평행사변형의 조건이기 때문에 마름모가 아니어도 같아요. 이해되죠? 두 번째는요. 얘는 대각선을 2등분하기만 하거든요. 평행사변형은. 근데 마름모는 어떻게 해요? 마름모는 수직 2등분 돼요. 수직으로 만나죠. 따라서 AC하고요. BD가 수직이라면 마름모가 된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한국말로 하면 어떻게 해요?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 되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수직 이등분. 여기까지, 그죠? 자, 필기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먼저 필기하시고요. 내려줄게요. 자, 또 한번 밑으로 내려줄게요.
네.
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에 1번에 마름모 ABCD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모두 고르래. 그러면 AB하고 AD하고 같다. 맞죠? 옆에 있는 변의 길이 같아야 돼요. AC하고 DB가 같은 건 직사각형이에요. 대각선이잖아요. 자, AC하고 BD가 수직인 거 맞죠? 이거 수직 표시죠? 그 다음에 OA하고 OC, 여기가 OA니까 OA랑 OC가 같고 OB랑 OD가 같죠? 그죠? 얘도 맞아요. 자, AB하고 CD가 평행하고요. AD하고 BC가 평행한 것도 맞아요. 그죠? 하지만 얘네 둘은 리을하고 미음은 뭐에 대한 거예요? 평행사변형의 특징에 대한 거고요. 기역하고 디귿은 마름모의 특징에 관한 거예요. 근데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의 특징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4-2번 마름모가 될 조건으로 옳지 않은 거. AOD 90도 맞고요. ABD 하고요. ADB 같은 것도 맞아요. 그죠? OA 하고요. OB가 같은 거는 아니죠. 얘가 아니죠? 얘는 누구죠? 직사각형이에요. AB하고 그죠? 옆에 있는 변은 맞죠? 각 ABD 하고요. CBD 얘도 같죠? 예, 여기 같죠? 맞아요. 자, 14-3번 넓이를 구하여라. 똑같은 이 A, O, B 삼각형과 전부 합동이에요. 이게 4개 있는 것과 같아요. 따라서 12 곱하기 3 나누기 2 한 게 4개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3, 4. 그죠? 그러면은 6 곱하기 4니까 24. 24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셔요.
숫자 왕.